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 안에서 열매를 맺으라. 오직 한 길 따라가면 날 기다리는 예수님 만나요. 오직 한 길 따라가면 날 기다리는 예수님 만나요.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분은 생명의 떡, 선하신 목자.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분은 세상의 빛, 참 포도나무. 내 안에 가득한 예수님 사랑, 난 예수님과 함께 살아요. 내 삶에 넘치는 기쁨을 안고 난 예수님과 함께 살아요. 내 안에 가득한 예수님 사랑. 난 예수님과 함께 살아요. 내 삶에 넘치는 기쁨을 안고 난 예수님과 함께 살아요.
샬롬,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나온 우리 친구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해요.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을 잘 들을 준비가 되었나요? 네, 그럼 오늘 말씀의 제목부터 함께 읽어보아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죽으셨어요. 네, 아주 잘했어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사십구 절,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이에요. 영차, 영차. 소망이가 무거운 짐을 나르고 있어요. 저렇게 무거운 짐을 나르면 정말 힘이 들 텐데 도와줄 사람이 없을까요? 네, 때마침 그 곁을 지나가는 사랑이에게 소망이가 말했어요. 사랑아, 나 좀 도와줄 수 있니? 하지만 사랑이는 나 지금 바쁘다 라고 대답하고는 그냥 가버렸어요. 영차, 영차. 이번엔 믿음이가 보이네요. 소망이는 믿음이에게도 물었어요. 믿음아, 나 좀 도와줄 수 있니?
그러자 믿음이가 대답했지요. 내가 도와줄게. 믿음이는 소망이의 무거운 짐을 같이 들며 소망이를 도와주었어요. 여러분, 소망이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래요. 소망이는 무거운 짐을 같이 들어준 믿음이에게 참 고마운 마음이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도 커다란 짐이 있어요. 바로 죄라는 짐이에요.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라는 짐을 가지고 태어나요. 죄인인 우리는 죽음이라는 벌을 받아야만 해요. 이 세상 누구도 자신이 가진 죄라는 짐을 혼자 힘으로 없앨 수는 없어요. 그런데 그 짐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이 계세요. 그분은 누구실까요? 네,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를 따라 함께 읽어보아요. 인자가 온 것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 아멘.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 아멘. 네, 아주 잘했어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하신 일이 무엇인지 성경을 통해 함께 알아보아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마치신 뒤에 감람산에 기도하러 올라가셨어요. 예수님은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이 기도를 마치셨을 때였어요. 예수님의 제자 유다와 예수님을 미워하는 대제사장의 종들이 예수님을 잡으러 왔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데려갔어요. 빌라도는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로마의 총독으로 아주 높은 사람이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빌라도에게 거짓말을 했어요. 이 사람은 자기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합니다. 로마의 황제를 무시하는 이 사람에게 벌을 내리십시오. 빌라도는 사람들의 말이 진짜인지 알아보기 위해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한 말이 정말인가요? 거짓말인가요? 예수님에게 벌을 받을 만한 죄가 있었나요? 그래요. 예수님은 아무 죄가 없는 분이세요. 빌라도도 예수님에게 아무 죄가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그냥 풀어주면 사람들이 큰 소동을 일으킬까봐 무서웠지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아무 죄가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군인들에게 넘겨주었어요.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 데려갔어요. 그러고는 예수님에게 가시관을 씌웠어요. 또 예수님에게 침을 뱉고 채찍질을 하고 놀려댔어요. 그리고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지요. 꽝, 꽝, 꽝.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 못 박히신 거예요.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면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 사람들은 못 박히신 예수님을 보며 비웃었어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몸과 마음이 너무 아프셨어요. 시간이 흘렀어요. 갑자기 하늘이 캄캄해졌어요. 아버지, 제 영혼을 아버지께 맡깁니다. 여러분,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왜? 왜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몸과 마음에 고통을 당하고 죽으셔야 했을까요? 네, 바로 죄인인 우리 때문이에요. 저를 따라 해보세요. 예수님은, 예수님은 죄인인 나를, 죄인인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어요. 대신해서 죽으셨어요.
맞아요. 여러분, 우리는 모두 죄를 가지고 태어나는 죄인이에요. 죄인인 우리는 죽음이라는 벌을 받아야만 해요. 그러나 예수님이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어요. 우리가 받아야 할 죽음이라는 벌을 예수님이 대신 받으신 거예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많은 사람을 대신해서 나의 목숨을 주기 위해 이 세상에 왔단다. 예수님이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서 모든 벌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모든 죄를 용서받았답니다. 여러분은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님을 믿나요? 아멘. 우리는 이렇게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님을 믿어야 해요. 그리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모든 죄를 용서받았음을 믿어야 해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언제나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로 해요. 다시 한번 저를 따라 말해보세요. 예수님은, 예수님은 죄인인 나를, 죄인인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어요. 대신해서 죽으셨어요. 아주 잘했어요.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서 피 흘리심으로 우리 죄를 대신하여 벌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았음을 알았어요. 우리 모두는 그런 예수님을 믿고 끝까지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내 마음 참새처럼 말해요, 말해요, 말해요. 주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 주님께 말해요. 내 마음 토끼처럼 들어요, 들어요, 들어요. 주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 주 말씀 들어요. 내 마음 원숭이처럼 춤춰요, 춤춰요, 춤춰요. 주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 기쁘게 춤춰요. 내 마음 모두 모아드려요, 드려요, 드려요. 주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 주님께 드려요. 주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 주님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